사진 출처, 서울 강남의 아파트 단지 배경으로 높은 월세 시장을 반영하는 분위기를 담고 있다. 챗 gpt 생성, 서울 아파트 월세 시장에서 고액 계약이 증가하는 추세다. 국토교통부가 3일 발표한 실거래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서울에서 월세를 납부하며 거주하는 임차인 중 100만 원 이상에서 500만 원 미만을 지불하는 비율이 전체 월세 세입자의 37.5%에 달했다. 이는 2020년 대비 8.6%포인트 상승한 수치다. 최근 몇 년간 지속적인 주택시장 변동과 전세 공급 부족이 월세 수요 증가로 이어지면서 월세 가격 또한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 특히 고가 월세 계약 비중이 확대되면서 임차인의 부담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수원대학교 부동산학과 노승철 교수는 전세에서 월세로의 전환이 가속화되면서 고액 월세 계약이 증가하고 있다며 특히 강남, 서초, 용산 등 주요 지역에서 초고액 월세 계약이 잇따라 체결되고 있는 것은 주목할 만한 현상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금리 인상과 전세 대출 규제가 지속되는 한 월세 시장의 구조적인 변화는 당분간 이어질 것이라고 덧붙였다. 한편 정부는 월세 시장 안정화를 위한 다양한 대책을 검토 중이다. 세입자의 주거 부담 완화를 위한 월세 세액공제 확대, 공공임대주택 공급 강화 등의 방안이 논의되고 있다. 그러나 단기적인 해결책으로는 한계가 있어 시장의 자연스러운 조정을 기다리는 시각도 존재한다. 최근 서울 아파트 월세 시장에서 100만 원 이상의 고액 월세 계약이 급증하는 추세다. 이는 전세 공급 부족과 대출 규제 등의 영향을 받은 결과로 분석된다. 수원대 부동산학과 노승철 교수는 전세에서 월세로의 전환이 가속화되면서 월세 시장의 구조적 변화가 계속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정부는 시장 안정화 대책을 마련 중이지만 실질적인 효과를 거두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전망이다. 이에 따라 임차인들은 신중한 주거 계획을 세울 필요가 있다. 서울의 월세 시장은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있으며 특히 고액 월세 계약이 증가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 정부와 시장 참여자들의 대응이 중요한 시점이며 향후 주택시장의 흐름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